자, 드디어 마침내 아, 살카즈 디엘씨 두 번째 승천이 또 세 개 단계 증가해서 십팔 승천까지 올라가면서 로그라이크 최초로 디엘씨 두 번째 보스가 나왔습니다. 아, 아. <laughs> 자, 긴급 작전은 아무래도 가야 되죠. 예. 저거 무료 육성.
다면.
진짜 아, 뭐가 나올지 상상이 안 간다. <clears throat> 이, 이건 뭐야? 뭐야 이게 시드야? 시드 저장해서 뭐해 이거? 다음 판에도 그럼 저, 저 빌드로 되나? 밑에 복붙해서 다시 가능. 아! 오! 뭐야 이거 못해 이거? 아 이렇게 하고 하면 돼? 야 잠깐만! 야 이거 어? 아니 이러면은 뭐 스트리머 분들끼리 같이 뭐 이 시드로 한번 깨보세요 챌린지라던가 뭐 가능하겠는데? 아 멀티는 아닌데 멀티 느낌이 약간, 아니 시드가 같으니까 그러면 이게 그거 아니야? 모집권도 똑같이 나올 거고, 모집권 똑같이 나올 거고, 유물 똑같이 나올 거고, 전투도도 똑같이 나올 거고. 아까 삼십오 일 뭐 적혀있긴 하더라고. 아니 저거 시드를 공유하면 돼. 복사 붙여넣기를 내가 다른 분한테 다시 주면 되잖아. 그럼 되는 거잖아. 기록 저장이 안 된다고요? 잠깐만. 야 그러면 하면 안 되네. 어. <laughs> 아, 종말의 해골, 종말의 현실, 최종 본체, 끝이 없는 열쇠. 어? 최종 본체요? 네? 설마 테레시아를 무조건 가야 된다 뭐 그런 조건이 있진 않겠지? 아! 이거구나. 전투 중에 피날레 합창이 나타납니다. 일단 신규 보스는 항상 저승천이어도 진짜 난이도가 괴랄 맞을 수 있기 때문에.
み んな私の後についてきて。
<laughs> 이건 뭐죠?
み불법투기야。
어? 아, 이, 이건가? 아! 야 이거 아미안가? 왜 알, 알몸이래? <laughs> 아... 노래. 와! 단 하나! 아니 이게 더 무서워 이게. <laughs> 아니 진짜. 아니 이게 더 무서워 지금. 와. 아, 추잡하게 부하들 안 부림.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보스방이야 그냥. 아, 맵 부연 거 봐. 여기에 서 있겠다. 어? 여기에 아미야 딱 서 있고 막 그 하수인들 쫙 깔렸을 것 같은데. 모든 이야기의 마지막. 거절할 수 없다. 아 분위기가 <laughs> 잔잔해서 너무 무서워. 그 중섭의 신규 디엘씨 투 보스 최초로 나왔죠. 두 번째 디엘씨는 그 보스 아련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 두렵다 진짜. <laughs> 시작하자마자 내정지 올 것 같은데.
楽しい時間って本当に終わらないわよね。
<laughs> 어... 저게 뭐지? 일단 아미야 서 있어요. 아, 노래 이러지 마 진짜. 어, 뭐야? 어? 약간 토스하는 그런 느낌인데?
운이 없었군. 나랑 마주치다.
오퍼레이터 부딪히면 피 깎이고 토스야. 아! 약간 그 테, 그 뭐냐? 알케, 알카노이드. 어, 벽돌 깨기. 오퍼레이터 부딪혀도 저렇게 되고.
듣고 있어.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.
아미야가 지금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요.
マグマは振り返ることなく、前へ。
뭐야? 어?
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.
아니, 속박 뭔데 이거? 아니, 사거리 더럽게 긴데 속박 걸고 이러는데?
雲の間、眠れ、眠れ。甘い夢の国にいらっしゃい。
야, 초반 배치할 때 무조건 저거 있나 보다. 아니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, 아 진짜 이러지 마. 아, 아, 저 피해. <laughs> 아, 쓰리 쿠션 해봐라. 어, 저? 아니, <laughs> 아니, 콜, 콜람이란 제가 왜 나온대? 어, <laughs> 아니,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, 이, 에?
レバノンだがまたグダグダ言ってついてないわね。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今日の貧乏くじはあんたよ。
幻覚と威嚇。これも戦術よ。
아, 뭐 뭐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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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 너, 어. 아, 개반데 이거.
虹色の 羽ばたきが聞こえます。雲の間に虹がかかりましたね。
아니, 패트리어트 때문에 이거 지금, 아, 배치 쿨감 대폭 증가.
유언을 전해달라.寝言は夢でも。私がい る限り悪 夢。
아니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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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저 두 마리 어떻게 해야 되냐? 아니, 뭐 어떻게 잡으라고 저거를. 어? 아니, 저 두 개 어떻게 잡으라고 저거를. 아니, 얘네도 다 목숨 삼십 개일 거 아니야. 아니, 이런 미친 진짜. 아! 다행이다. 양심은 있네.
듣고 있어.
あたし、あたしと奪い合いをする気？
와! 야, 딜찍도 된다 이거.
驚きすぎてほうけた。やっとから誰が逃げていいと言った。
뭐야? 나 뭘 준 거야? 아니 목숨 스무 개는 무조건 필수인 건 좀. 아니 그냥 일반적인 빌드로는 못 깨잖아 그러면. 아 진짜 그지 같네. 그냥 이거 두 번 충전하고 한 번 싹 밀어버릴게요. 아 진짜, 진짜 너무 잘 풀렸는데 이 판.
見なよザーロ。人間が生まれながらにやってるゲームをね。
자, 라댕아, 너의 성능을 여기서 한번 보여주자. 공속이 어마무시하게 빠르기 때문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나 모르겠어. <laughs>
日曜はもうじき終演だけど、君たちはまだ何か待ってるのかな。
와! <laughs> 아니 자로가 미친 건가? 아니 이게 뭐고 이게 도대체. <laughs> 로즈모티스는 여기서 더 빠릅니다.
지금부터 일어나는 일을 보고 싶지 않다면 떨어져 있어.
공속이 칠십 증가야.
누군가는 꼭 해야 하는 일이 있어. 나만 할 수 있는 일이 있어.
어, 고생했어. 아, 이거를 지금!
み、みんなが僕らを見てるよ。
아, 진짜. 아니, 이거 들고 아미야 가야지. 아, 이거 들고 아미야를 가야 되는데.
み、諸君、この夜を裏切ることなかれ。
죽어라. <laughs> 아니, 이렇게 맛있는 판을. 아, 아, 이거는 농담이 아니라 콜람도 지금 그냥 팰 것 같은데.
毒と罠。これは戦術ね。あたし、ほら、太陽が飲まれ。
아,
みんなが僕らを見てるよ。
아니 왜 이런 판을 날려야 돼. 내일 와서 시드 복사해가지고 이 시드로 한 판 더 할게요. 와, 우리 한 판 더 한다. 저장해놔야겠다.